What we do here is go bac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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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ck.
안녕하세요. 보드코리아 그리고 얼로이 라이더 이석재 선수라고 합니다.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테크나인의 로그 앤 엘리먼트 싱글 스크럽 binding인데요. 어, 이 제품은 일단 제가 선택하게 된 이유는 이 옆부분이 T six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어서 좀 더 이제 충격을 받았을 때 더 단단하게 탈 수 있기 때문에 선택을 했고요. 그 다음에 이 RACHET 부분도 합금으로 된 고장이 덜 나고요. binding을 꽉 잡아줄 수 있습니다. 제가 주로 타는 킥을 탈 때 충격이 많은데 다 충격을 흡수하고요. 어, 그리고 이제 하이백 뒷부분 보시면은 로그 디자인의 그림이 들어가 있습니다. 근데 이제 다 까만색의 유광으로 들어가 있어서 잘 안 보이시는데 잘 보시면은 아주 멋있게 디자인이 들어가 있습니다. 어, 제가 이제 heel cup 달린 binding을 처음 써보는데 어, 제가 듣기에는 이제 이게 heel cup이 있으면 훅이 달려 있으면은 라이딩과 뭐 ground trick이건 zipping 할 때 프레스를 주게 되는데 좀 더 잘 들어가게 된다고 제가 들었거든요. 그래서 이제 제가 한번 사용해보고 나중에 또 후기를 알려드리겠습니다.